여기는 2015년 12월 29일 YMSPORTS 스키 스노보드 캠프입니다. 지금은 두 팀으로 나누어서, 야, 문 열어줘야지! 야, 문 열어줘야지! 최연서, 최승빈, 이예진 팀에서 반대쪽. 감사합니다. 매표소를 찾아가는 지령을 수령하고 있습니다. 자, 제한 시간은 5분입니다. 5분 안에 찾아가야 되는데요. 저는 일단 데크를 좀 놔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스노보드 렌탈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자, 아이고, 애들을 놓쳐버렸습니다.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잘 찾았는데요. 야, 선생님 거기까지 안 가면, 야, 패스가 안 돼. 야, 경로를 우대해야지. 3분! 오케이. 자, 2포인트, 2포인트. 아, 최성빈 군, 오늘 첫 번째 지령을 잘 수행하셨는데, 소감이 어떻습니까?
왜요? 그 저한테 묻죠?
우리 성빈이 지령이었으니까.
몰라요.
은서 딴 데 갔어, 은서 딴 데 갔어, 은서 딴 데 갔어. 자, 아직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았지만은, 아직 1분 30초 밖에 안 남았습니다. 1분 30초. 여기까지 다 오셔야 돼, 여기까지 다. 자, 자, 자. 뛰고 있습니다. 장갑 떨어뜨렸다, 장갑. 장갑 떨어뜨렸다. 뻥인데, 뻥인데. 자, 인정.